안녕하세요 여러분, Hanijemi 배정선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오십삼 번 쓰기 연습도 될 거고요. 그리고 오십사 번 쓰기 연습도 될 거예요. 현상을 이야기해주고 현상에 대한 원인과 전망에 대한 쓰기를 하는 문제가 가끔 나옵니다. 그렇죠. 쓰기 공부 많이 한 친구들은 지난번에 나온 문제 중에서 이런 문제를 본 적도 있을 거예요. 오십삼 번으로 이 문제가 나온다면 문제에서 이미 정보를 다 주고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아도 되지만 오십사 번으로 나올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그 내용을 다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죠. 그죠? 자, 어떤 식으로 현상에 대한 원인과 전망을 쓸 수 있는지 선생님하고 한번 알아보도록 해요. 자, 그 전에 선생님 잠깐 안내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선생님 채널에서 멤버십 가입 진행하고 있는 거 알고 계신가요? 쓰기는 하루에 또 짧은 시간에 좋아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꾸준히 준비하는 것이 좋은데요. TOPIK 시험이 칠월이다. 그러면 칠월부터 이렇게 쓰기를 준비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또 계속 쓰기를 하지 않다가 구월에 TOPIK 시험이 있어요. 그러면은 구월부터 쓰기를 준비한다. 그러면 늦어요. 그리고 그렇게 해서는 쓰기를 잘할 수가 없습니다. 쓰기는 꾸준히 준비를 해야 하는데요. 그래서 선생님과 함께 꾸준히 쓰기를 준비할 수 있도록 멤버십에 가입해 보세요. 멤버십에 가입을 하면 일주일에 하나씩 선생님이 쓰기 예상 문제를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립니다. 선생님 커뮤니티, 커뮤니티 그리고 영상도 만들어서 보내드리니까요. 멤버십 가입을 원하는 친구들 이 영상 한번 꼭 확인해 주시고요. 선생님하고 꾸준히 쓰기 공부하고 싶다 하면은 멤버십 가입 꾹꾹 눌러주세요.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현상과 현상에 대한 원인 그리고 전망에 대한 쓰기인데요. 이게 만약에 오십삼 번으로 나온다면은 이러이러이러한 현상이 다 라고 자료를 주겠죠. 뭐 십 년 전에는 몇 퍼센트에서 십 년 후 지금은 몇 퍼센트로 증가했다 또는 감소했다, 이런 그래프를 가지고 현상을 줄 겁니다. 현상에 대한 정보를요. 현상이라는 말은 현재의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원인도 주죠. 오십삼 번 같은 경우에는 뭐 원인 해서 쓰기 하나, 둘, 세 개 정도 줄 수도 있어요. 전망도 마찬가지로 어, 전망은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아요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상황이고 이런 원인이 있다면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아요 하는 것까지를 정보를 다 주고 그걸 문장으로만 쓰게 하는 문제 유형이 오십삼 번이고, 그거는 그냥 여러분들 그냥 문장만 만들면 됩니다. 그런데 오십사 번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그 내용을 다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죠. 자, 오십사 번으로 현상과 현상에 대한 원인 그리고 전망에 대한 쓰기를 만약에 문제로 낸다면 현상은 그 위에 나오는 문제 설명 부분 있죠. 거기에서 아마 이야기를 할 겁니다. 선생님이 오늘 뭐, 뭐를 가지고 한번 예를 들어서 쓰기를 해볼 거냐고 하면 여러분 요즘에 강아지, 고양이, 또 뭐 물고기, 거북이 이런 거 키우는 사람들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죠? 그런 거 다 통틀어서 뭐라고 말하는지 알아요? 반려동물이라고 말합니다. 쓸 때는 반려동물이라고 쓰고요. 발음은 반려동물이라고 해요. 반려동물을 키우는 사람들이 증가하고 있다. 뭐 여기에 저, 보다 더 정확한 수치를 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뭐 매년 몇 퍼센트씩 증가하고 있다. 이렇게 정보를 줄 수도 있어요. 근데 이 현상에 대한 것은 우리가 문제에 나와 있는 것을 그대로 쓰면 되는 거고요. 이것까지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보통 오십사 번으로 나오더라도 이 현상은 문제의 윗부분 있죠. 거기에 보통 나옵니다. 그러면 현상에 대한 원인이 뭐냐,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될 거냐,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럼 현상에 대한 원인 어떤 거 있을까요? 반려동물 키우는 사람이 왜 늘어나고 있어요? 여러분 혹시 반려동물을 키우나요? 어, 선생님은 반려동물을 키우진 않아요. 선생님은 동물을 조금 무서워하거든요. 자, 그래서 현상에 대한 원인, 왜 동물을 키우는 사람들이 많아졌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 보면 너무 예쁘잖아요. 그죠? 그리고 동물을 좋아하는 사람이 많아지기 때문이죠. 여기에, 어, 선생님이 앞부분에는 중급 친구들 정도의 단어 수준, 그리고 뒷부분에는 고급 친구의 단어 수준으로 두 번 쓰기를 보여주겠습니다. 앞에 있는 영상처럼 그렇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현상에 대한 원인 뭐가 있을까요? 좋아한다. 네, 좋아한다. 강아지, 고양이 좋아하니까 키우겠죠. 그리고 기분이 좋아지죠. 네, 보면 기분이 좋아진다. 이렇게 됩니다. 이게 뭐죠, 여러분? 행복하다. 네. 그리고 또 다른 이유가 뭐가 있을까요? 선생님이 요 각각의 이유에 대해서 두 개 정도 생각을 하면 좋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왜 사람들은 동물을 키울까요? 네. 음, 좋아한다, 행복하다, 또 혼자 사는 사람이 많아지는 것도 그 이유가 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죠? 혼자 살면, 혼자 사는, 아이고, 혼자 사는 사람이 많아졌다. 혼자 살면은 집이 너무 조용하니까. 그리고 또 여러분 이런 말 알아요? 외롭다. 네. 어, 세상에 나 혼자 있는 것 같아요. 그런 느낌이 외로운 거죠. 외롭다. 그래서 많이 키운다. 뭐 다른 이유들도 있을 수 있겠지만 일단 요렇게 한번 두 가지로 혼자 사는 사람이 많아졌다. 그리고 내가 동물을 좋아한다. 보면 기분이 좋아진다. 요런 것들 어, 한번 정리를 해봤고요. 그 앞으로는 어떻게 될 거냐. 앞으로 반려동물을 키우는 사람들이 더 늘어날 것 같아요? 줄어들 것 같아요? 여러분들 생각에는? 네, 선생님 생각엔 늘어날 것 같아요. 증가할 것 같아요. 그러면 계속, 계속 어, 증가할 것이다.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네. 그리고 어, 반려동물을 키우는 사람들이 늘어나면 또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 네, 그 반려동물과 관계 있는 여러 가지 서비스나 여러 가지 사업들이 발달을 하겠죠. 그러니까 반려동물 옷 만드는 사람, 반려동물 먹이, 또 반려동물 집, 뭐 이런 여러 가지 반려동물 미용, 네, 뭐 털 깎아주고 하는 미용, 이런 반려동물과 관계 있는 여러 가지 다른 직업, 음, 반려동물과 관계 있는 직업이 생긴다. 또는 다양한, 요 조금 더 이제 복잡하게 말하면은요, 조금 더 어렵게 말하면은 관련 산업이 발달한다. 뭐 요렇게 말해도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조금 어려운 것도 한번 써보려고 했는데 요, 요거는 지금은 어려우니까 여러분 고급할 때 한번 선생님이 쭉 고급용으로 한번 말 정리를 해볼게요. 요렇게 생각을 해놓고 우리가 두 개씩 생각했잖아요. 그죠? 원인도 두 개 생각했고 전망도 두 개 생각했습니다. 그러면 한번 써보면 될 것 같은데요. 이것보다 물론 실제로는 메모를 조금 더 자세히 해야겠지만 선생님 일단 요렇게 메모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현황 또는 지금 상황에 대한 문제는, 내용은 문제에 다 나와 있을 거기 때문에 뺐어요. 그 원인과 그리고 전망에 대한 부분 우리가 쓴 거 있죠. 아까 썼던 거 그 두 개를 가지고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선생님이 항상 이야기하는 건데요. 요 처음 시작하는 부분 띄어야 되죠. 한 칸 띄우고 들어가서 이제 새로운 문단으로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뭐예요? 문제에서 나와 있는 키워드를 반드시 포함을 시켜라. 그러면 반려동물을 키우는 인구가 증가하는 원인은 음, 여러 가지가 있다.
지난번에 쓰기에서는 뭐 다음과 같다, 그리고 두 가지가 있다, 이렇게 선생님이 써봤어요. 근데 여러 가지가 있다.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이유는, 이런 식으로 시작하면 또 재밌어요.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이유는 어, 동물을 좋아하는 사람이 많아지기 때문이다. 요렇게 한번 해볼게요. 동물을 좋아하는 사람이 많아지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 사람들은 동물을 보면 기분이 좋아지고 행복해진다. 있죠? 그리고 또 다른 하나 이유는 뭐였어요? 또 다른 이유는 요렇게. 전에는 선생님이 첫째, 둘째 이렇게도 해보, 해봤고 우선 다음으로 이렇게도 해봤어요. 근데 지금 오늘은 계속 다양한 문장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쓰는 겁니다. 자, 이유는 했고 또 다른 이유는 이렇게 한번 써봤어요. 이런 것도 좋아요, 여러분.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다. 그 중에 가장 중요한 이유는 요런 거 한번 생각해 보는 것도 좋아요. 그리고 또 다른 이유는 이런 것도 한번 써보면은 여러분들이 아, 내가 조금 글을 잘 쓰는 것 같은 <laughs> 그런 느낌이 들 때가 있죠. 또 다른 이유는 어, 혼자 사는 사람이 많아져서 집에 어, 아무도 없는 것을 좋아하지 않기 때문이다. 음. 반려동물이 있으면 집에 들어갈 때 어, 자기를 반겨준다. 이런 동사 여러분 알까요? 집에 들어갈 때 어, 나에게, 나에게 뛰어오는 것만 봐도 기분이 좋아진다. 좋아, 좋아진다. 네. 자, 요렇게 해서 첫 번째 문단 마무리를 해봤고요. 그 다음 두 번째 문단을 쓸 때, 음, 선생님 조금 요런 거 기억하면 좋아요 하는 거 빨갛게 한번 표시를 해볼게요. 그리고 두 번째 문단 쓸 때 이러한 현상에 이러한 현상에 어떠한 변화가 생길 것으로 전망하는가? 이 현상이 어떻게 변화할 것으로, 이, 조금 더 쉽게 쓰는 게 낫겠네요. 이러한 현상이 어떻게 변화할 것으로, 문장을 조금 바꿔보겠습니다. 할 것으로 전망하는가 라고 했는데요. 이렇게 문제에서 어떻게, 왜, 무슨 이런 물어보는 말, 의문사가 있으면 이거를 여러분들이 빼고 현상이 어, 현상에 대한 전망은 이렇게 바로 쓰면 돼요. 아까 우리 처음에 나왔던 거 있죠? 자, 문단 이렇게 띄우고요. 이러한 현상에 대한 전망은 대한 전망은 뭐 사람에 따라 다를 수 있어요. 그죠? 어떤 사람은 어 많아질 거야. 아니면 어떤 사람은 줄어들 거야 생각할 수도 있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할 것 같은데 이렇게 여러분들도 생각하고 있죠. 많은 사람들이 어, 반려동물을 키우는 사람들이 증가할, 아이고, 죄송해요. 증가할 것이라고 생각한다. 왜? 왜 그럴까요? 네. 음, 반려동물을 좋아하는 사람들도 점점 많아지고 그리고 어, 혼자 사는 사람들도 점점 많아지기 때문이겠죠. 그죠? 자, 그러면 요거 한번 써볼게요. 혼자 사는 사람들도 점점 많아지고 반려동물을 에, 반려동물의 인기라는 말 한번 써볼게요. 반려동물의 인기도 점점 높아질 것이기 때문이다. 자, 여러분 이 정도만 써도 굉장히 많이 쓰는 거예요. 여러분 실제로 그 원고지에 써보면 이 정도까지도 글이 잘 안 나오는 친구들도 많아요. 자, 그러면 이러한 현상에 대한 전망은 많은 사람들이 반려동물을 키우는 사람들이 증가할 것이라고 생각한다. 어, 문장이 이상하네요. 이러한 현상에 대해 전망이라는 말을 빼버릴게요. 네, 이러한 현상에 대해 많은 사람들이 반려동물을 키우는 사람들이 증가할 것이라고 생각한다 대신에 여기에 전망한다를 넣으면 좋겠습니다. 네. 혼자 사는 사람들도 점점 많아지고 반려동물의 인기도 점점 높아질 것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또는 따라서, 그러므로, 그에 따라 다 좋습니다. 따라서 또는 그렇게 되면, 그렇게 되면 반려동물과 관계 있는 지, 있는 직업도 많이 생길 것이다. 네, 요렇게 해가지고 문장 두 개 한번, 문단 두 개 한번 마무리 지어 볼게요. 자, 이러한 현상에 대해 요렇게 시작을 하고 마지막 동사를 뭐뭐라고 전망한다. 요런 식으로 문장 마무리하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어때요, 여러분?
어려운 단어는 거의 없습니다. 반려동물이라는 단어는 조금 어렵지만 문제에서 이미 이야기를 해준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충분히 쓸 수 있을 거고요. 아까 우리가 생각할 때 어, 좋아하는 사람 많아요. 보면 기분 좋아요. 혼자 사는 사람 많아요. 이런 이유 생각했잖아요. 그걸 가지고 그대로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본 겁니다. 자, 그러면 고급 친구들은 어떻게 쓸 수 있는지 한번 볼게요. 요거 문장 잠깐 고치겠습니다. 이후 이러한 현상이 어떻게 변화할 것으로 것으로 전망하는가. 문제 조금 바꿔봤고요. 자, 똑같이 한번 씁니다. 이 앞부분에 반려동물을, 에, 반려동물을 키우는 인구가 증가하고 있다라는 정보가 나와 있을 거기 때문에 그거를 가지고 한 문장, 두 문장, 세 문장 정도, 세 문장 정도만 여러분들이 맨 앞부분을 시작을 하고요. 그 다음 본격적으로 문제가 시작되는 이 부분, 반려동물을 키우는 인구가 증가하는 원인은 요 다음에 이제 선생님 이제부터는 고급 친구들을 위해서 쓰겠습니다. 조금 어려운 단어 많이 생각을 해볼게요. 자, 어, 보면은 기분이 좋아요. 그리고 집에 왔을 때 나를 막 반기는 강아지나 고양이가 있으면 그날에 있었던 힘든 일들이 이렇게 다 풀리는 것 같아요. 그런 느낌을 뭐죠? 우리 감정을 정서라는 말로 표현할 수 있는 거 알아요, 여러분? 그래서 정서적, 정서적 만족감 또는 정서적 행복, 예, 요런 단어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정서적인 만족감이라는 것은 내가 감정적으로 굉장히 만족을 느낀다라는 뜻입니다. 자, 요런 표현 한번 조금 더 어려운 표현 써볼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혼자 사는 사람이라는 말 대신에 일 인 가구 또는 가족 구성원. 가족 구성원은 가족을 이루고 있는 한 사람 한 사람을 가족 구성원이라고 하죠. 그래서 가족 구성원이 없는 일 인 가구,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도 돼요. 그리고 또 반려동물을 가족 구성원으로 생각한다. 이런 말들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요거 한번 쭉 고급 같이 고급 학생처럼 한번 잘 써볼게요. 반려동물을 키우는 인구가 증가하는 원인은 반려동물을 키우면서 얻을 수 있는 정서적 만족감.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반려동물을 키우면서 늘 얻을 수 있는, 얻을 수 있는 정서적 만족감이 가장 크다.
이게 보통 일 번 나오더라고요. 설문조사 결과 같은 거 보면은 이게 제일 높은 비중을 차지하는 그런 대답으로 많이 나옵니다. 반려동물이 주는, 반려동물이 우리에게 주는 그 행복, 음, 반려동물이 우리에게 주, 우리에게 주는 행복이, 어, 그 반려동물을 키울 때 조금 힘들잖아요. 그죠? 네. 그런 것들도 다 어, 괜찮아. 이렇게 생각하게 만드는 그런 것들도 있죠. 그래서 반려동물이 우리에게 주는 행복이 어, 그로 인해 반려동물을 키우면서 또 똑같이 말하면은 너무 문장이 반려동물, 반려동물 너무 많이 반복되니까 그로 인해 라고 해볼게요. 반려동물이 우리에게 주는 행복이 그로 인해 생기는 음, 돈을 쓰는 거, 지출, 돈을 쓰는 거요. 지출과 어, 일, 좀 번거로움, 일이 많아지죠. 그죠? 번거로움보다 훨씬 크기 때문이다. 자, 요렇게 한번 첫 번째 정서적 만족감에 대해서 한번 써봤고요. 그 다음에 일 인 가구와 가족 구성원 요 부분 이어서 써볼게요. 어, 뿐만 아니라 괜찮고요. 뿐만 아니라 선생님 쓰기에서 많이 본 친구들이 있어서 다른 거 한번 해볼게요. 게다가, 예, 똑같아요. 게다가 반려동물을 어, 가족 구성원으로, 음, 요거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너, 요 앞부분이 너무 길어서. 게다가 어, 일 인 가구가 일 인 가구가 증가하면서 어, 반려동물을 가족처럼 생각하는, 생각하는, 생각하는 문화가, 어, 문화가 자리 잡고 있다. 문화가 자리 잡고 있는 것도 원인 중의 하나이다. 네. 요런 식으로 하면은 굉장히 아까 똑같은 내용이지만 아까 썼던 중급 친구들의 글과는 굉장히 다른 느낌이죠. 자, 여기요. 뭐뭐뭐뭐 이가 가장 크다. 원인은 뭐뭐뭐뭐 이가 가장 크다. 요런 것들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뭐뭐뭐는 것도 원인 중에 하나이다. 요런 표현도 좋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문단 한번 해볼게요. 이러한 현상이 어떻게 변화할 것으로 전망하는가? 여기 이제 한 칸 띄우고 어, 어떻게 변화할 것으로 전망하는가? 여기에서 전망이라는 말이 첫 번째 문장에 들어가면 되거든요. 네, 이러한 현상은 갑자기 바뀌지는 않을 거예요. 그죠? 그래서 한동안은 지금부터 조금 더 동안은 계속 될 거다라는 식의 표현을 어떻게 합니까? 당분간은 지속될 것으로 전망된다. 괜찮아요? 전망된다라는 것을 동사로 맨 마지막 문장으로 마지막 부분으로 쓰는 것이 좋다고 했죠. 이러한 현상은 당분간 지속될 것으로 전망된다. 왜냐하면 안 써도 돼요. 왜냐하면 안 써도 됩니다. 저 앞에 때문이다를 썼으니까. 어, 일 인 가, 일 인 가구가 증가하는 것은 물론, 어, 반려, 다양한, 다양한 반려동물, 반려동물의 종류도, 네, 다양함보다, 음, 일 인 가구가 증가하는 것은 물론 반려동물의 종류도 지속적으로 꾸준히, 꾸준히 증가, 선생님이 증가하여, 괜찮아요? 일 인 가구가 증가하는 것은 물론 반려동물의 종류도 꾸준히 증가하여, 어, 발, 음, 꾸준히 증가할 것이라고 생각하, 믿는, 음, 것이라고 예측하는 사람도 많다. 예, 요렇게 한번 해볼게요. 선생님 문장을 여러 번 바꿔서 미안해요. 조금 더 좋은 문장을, 자연스러운 문장을 만들려고 하다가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일 인 가구가 증가하는 것은 물론, 음, 여기에 일 인 가구가 증가한다고만 말을 해서 조금 애매하네요. 일 인 가구가 증가하여, 이렇게 해볼게요. 일 인 가구가 증가하여, 어, 가족 구성원으로 여기는 무엇을? 반려동물을. 네. 일 인 가구가 증가하여 반려동물을 가족 구성원으로 여기는 것은 물론 반려동물의 종류도 꾸준히 증가할 것이라고 예측하는 사람도 많다. 네. 조금 마음에 들지 않지만 <laughs> 이렇게 쓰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다른 게 뭐라고 했어요? 새로운 직업도 많이 생긴다고 했죠? 그걸 어떻게 쓸까요? 어, 또한, 또한 반려동물과 관련된 산업도 그 규모가 확대될 것으로 전망된다. 음. 식품, 서비스, 의료, 어, 의료 등 어, 관련 산업이 급격하게 성장할 것이다. 음. 반려동물의 수가 증가함에 따라 이런 거 넣어볼게요. 반려동물의 수가 증가함에 함에 따라 식품, 서비스, 의료 등 관련 산업이 급격하게 성장할 것이다. 자, 요렇게 쓰면 여러분 아까하고 똑같은 내용이지만 그 수준이 굉장히 달라졌어요. 보니까 알겠죠, 여러분? 요런 문장은 아예 통으로 기억해 두는 것도 좋아요, 여러분. 이러한 현상은 당분간 지속될 것으로 전망된다. 그러니까 계속 될 거야. 앞으로 계속 될 거야. 갑자기 달라지지 않을 거야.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뭐뭐 하는 것은 물론, 예, 요런 말들도 좋고요. 그 다음에 어, 산업 규모가 확대된다. 요런 것도 좋아요. 자, 여기에는 뭐 요 문장 자체만 여러분들이 잘 알아두면 크게 어렵지 않게 글을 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은 선생님이 그 현상 그리고 현상에 대한 원인, 앞으로의 전망에 대한 문제가 나오면 어떤 식으로 내용을 구성하고 그리고 어떤 말들을 써서 그 문제를 쓰기에 정답을 만들어내느냐, 문장을 만드느냐에 대한 것을 같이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 어때요? 어렵죠? 선생님도 이제 막 연습 안 하고 일부러 쓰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너무 잘 쓰면 여러분들이 헉, 나는 저렇게 쓸 수 없어 이런 느낌을 받을까 봐 일부러 선생님도 생각도 안 하고 메모도 안 하고 그리고 이제 처음부터 여러분들하고 똑같은 그런 상황에서 글을 쓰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문장이 몇 개가 조금 왔다 갔다 해서 <laughs> 여러분 조금 보기에 어렵지 않을까 걱정도 되는데요. 그래도 한번 써보고, 여러분도 써보고 선생님 영상 보고 선생님 영상에 나와 있는 이 보기 문장 한번 똑같이 따라 써보고 안 보고도 써보고 이렇게 많이 연습하면서 여러분 쓰기 실력 계속 높이기를 바라고요. 꾸준히 쓰기 공부하고 싶은 친구들은 멤버십 가입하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선생님 영상 도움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자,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어, 어, 어.